사실 뭐 이재명 대표의 당선은 놀라운 일이 아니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. 선거 과정에서도 이미 어대명이다, 확대명이다 이런 얘기들을 했었고요. 그런데 그보다 더 놀라운 것은 결국 이 최고위원회의 구성이 굉장히 놀랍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이고요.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소위 친명일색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, 지금 이제 정청래 의원이 2016년 공천에서 소위 막말로 인해서 공천을 못 받기도 했습니다만은, 서영교 의원의 경우에는 소위 이 사적 채용으로 탈당을 하셨던 분입니다.
서영교 의원이 2014년 1월 대표 발의한 법률안입니다. 법안에는 보좌관과 비서의 이름, 연락처가 적혀 있습니다. 비서 장모 씨는 서 의원의 딸입니다. 당시 장 씨는 대학생이었습니다. 이에 대해 서영교 의원은 딸이 의원실 일을 도와주다가 인턴 자리가 비어서 근무를 했다며 급여도 다시 후원금으로 냈다고 밝혔습니다.
서 의원은 동생을 비서관으로 채용한 데 이어 오빠를 후원회 회계 책임자로 등록하고 인건비를 지불했다는 의혹까지 불거졌습니다. 서 의원은 더불어민주당을 탈당했습니다. 서 의원은 탈당서에서 사려 깊지 못한 행동으로 많은 분들께 실망을 드렸다며 당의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떠나야겠다고 밝혔습니다.
그야말로 의원실이 가족기업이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정도의 사적 채용을 했던 분인데, 이분이 이렇게 돌아오는 것을 보면서 그동안에 청와대를 향해서 8촌, 6촌 가지고도 그렇게 비난을 했었는데 이렇게 돌아와도 되나 하는 생각도 사실 좀 했습니다.
근데 이제 도의상 문제가 있어서 비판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지만 이재명 대표 측 입장에서는 어쨌거나 나는 78% 가까운 득표를 받았으니 내가 선택을 받은 것이다, 이렇게 또 얘기할 수도 있긴 있겠죠.
정당성을 예, 그렇죠.
예.
정당성을 더 종전보다 더 자신에 차서 얘기할 수 있고 어쩌면 더 독선적으로 나갈 수도 있는 위험성이 있습니다.
네.
그러지 않도록 더 목소리를 내야 되죠. 제가 이제 이재명 그 대표를 그 당대표 경선 전에 따로 만난 적이 있어요.
아, 네.
본회의장에서 만났더니 저보고 강적들에서 너무 막 본회의장에서 만났더니 저보고 강적들에서 너무 막 자기를 비판한다고 아프다고 그러더라고요.
네.
너무 아프대요. 아, 근데 그냥 아프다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너무 아프다고 이렇게 하는데 마음이 짠 하고 아, 내가 너무 심했나? 당대표 될 텐데 이거 큰일 났네 이거. <laughs> 그래서 이제 차 한잔을 하고
확실하게 강적들은 본다는 얘기네요.
아, 예. 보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안 보는 척하면서 이렇게 보는 건지 모르겠는데,
근데 선배님 그렇게 확실하게 비판을 하셔야 함부로 하지 못합니다.
예.
왜냐?
선배님께서 그렇게 비판하시는데 갑자기 공천 탈락을 했다? 당연히 정치보복. 이렇게 주장할 명분이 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함부로 탈락시키지 못할 거다. 이재명 후보가 대선 패배 이후에 정계 은퇴 선언을 하진 않았습니다. 그래서 엄밀하게 정계 복귀라기보다는 이 정치 컴백이라는 표현이 맞을 것 같고요. 그런데 이 정치 컴백이 너무나도 빠르다는 거. 이 문재인 대통령 경우나 과거 김대중 대통령 경우에 보면 이렇게 빨리 정치 컴백을 한 적이 없습니다. 문재인 대통령도 아시다시피 2012년 12월 대통령 선거에 진 다음에 다시 당대표 될 때까지 한 2년 정도.
2015년.
그래서 2015년 2월인가 전당대회에서 대표로 선출되고요. 또 김대중 대통령 같은 경우에도 92년 선거에 지지 않았습니까? 지고 나서 영국 유학 갔다가 다시 돌아온 데 한 3년 정도 세월이 걸렸거든요. 그래서 우리 존경하는 이상민 선배님께서 이재명 후보가 당 대표 출마하는 것은 궤변이다, 있을 수 없는 일이다, 이런 식으로 비판도 하고 그랬는데, 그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민주당 지지자들은 이재명 후보를 명실공히 당 대표로 뽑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하나 국민의힘 의원으로서 특이하게 본 것은 뭐냐. 이재명 대표도 수도권이고 2등한 정청래, 3등한 박찬대, 4등 서영교, 5등 장경태, 또 우리 박홍근 원내대표, 또 진성준 원내수석부대표 선배님 전부 다 수도권 의원들입니다. 그리고 연령대를 보면은 전부 60 이하입니다. 그러니까 이번에 민주당의 당 지도부나 원내 지도부는 명실공히 젊은 수도권 지도부입니다. 이게 조만간 우리 국민의힘 지도부하고 대비가 될 거다. 그게 가장 경계하고 싶은 대목입니다.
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젊은 수도권이라고 하는 것이 국민의힘에 대해서는 뭐 상당히 경계할 부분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요.
예.
또 다른 한편에서 보면은 또 후방이 불안할 수 있다. 끊임없이 나오는 얘기 중에 하나가 호남 신당론이라고 하는 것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? 민주당의 경우 수도권 전진 배치라고 하는 것이 후방의 <laughs> 불안함을 초래할 수 있다. 그럼에도 조금 뭐 긍정적인 혹은 또 감동적인 요소도 있었어요. 가장 대표적인 것을 얘기한다면 아무래도 이재명 대표의 뭐 복심이라고 얘기한다면 정성호 의원을 들 수가 있을 텐데 정성호 의원이 나는 자리를 맡지 않겠다라고 얘기하고 나서는 부분은 국민의힘이 좀 <laughs> 배워야 될 부분이 아닌가
네.
<laughs> 제가 개인적으로 정성호 의원을 아주 친합니다.
하는 생각이 들죠.
네네.
아주. 제가 2013년도에 원내수석 부대표를 또 counterpart로 같이 했고 또 부부지간에도 아주 친한 의원 중에 가장 친한 친구가 정성호 의원입니다.
네네네.
어제도 같이 통화도 하고 얘기도 하고 그러는데 본인 고사했다고 그러더라고요.
네네.
뭐 사무총장도 고사하고 자기는 뒤에서 돕겠다. 원래 정성호라는 분이 원래 그렇습니다. 성격도 좋고 완만하고 또 지혜로운 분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많은 이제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만 이 자장으로서 정성호가 있다면은 좀 달라질 것이다 라는 생각도 합니다.
그런 부분이 있더라고. 그 사람을 알려면 그 사람의 친구를 보면 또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.
친구, 예, 맞습니다. 제가 정성호 의원하고 친하다 보니까 2017년도
<laughs> 바로 말씀하시네.
제가 정성호 의원하고 친하다 보니까 2017년도
<laughs> 바로 말씀하시네. 제가 친하다 보니까 사람을.
<laughs> 아니 그래서 2017년도에 대통령 후보 민주당 경선이 있지 않았습니까?
아, 네. <laughs>
그래서 정성호 의원하고 친한, 야, 나머지 의원들은 아니죠. 문재인 후보한테 가 있는데 딱 혼자 가 있어.
네네네.
야, 너 왜 이재명한테 가 있냐? 이런 식으로 물었거든요.
예.
그랬더니 아, 내가 정치 입문시켰잖아. 야, 그리고 야, 그렇게 과격하지 않아. 아주 좋아. 좋은 애야. 이런 식으로 감싸더라고. 그래서
사시 동기.
사시동기입니다.
네네네.
사시동기인데 어제도 저하고 얘기하는 게 자기도 그렇고 이재명 대표도 그렇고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바란다. 이런 얘기를 명확하게 하더라고요.
나는 그게 이해가 안
별로 들리진 않지만.
아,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우리 정성호 의원 스타일이면 충분히 가능한 <laughs> 얘기입니다.
가더라고요.
그렇죠. 정치인들 말은 뭐 100% 다 믿을 건 아닌 건 아니고요.